Hi everyone, welcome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태희입니다. 제가 It's TEPS Champion 개정판 이 책을 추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어휘 때문입니다. 어휘 점수가 문제가 아니라요. 어휘를 모르면 배점이 큰 독해와 청해 파트 4에서 점수가 안 나옵니다. It's TEPS 챔피언에 있는 이 어휘 부분은 정말 자세히 꼭 알아야 될 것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어 동사부터 시작해서 고난이도 어휘까지 누구나 차근차근 따라온다면 어휘 점수도 쑥쑥 올라갈 뿐만 아니라 독해도 도움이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휘가 제일 중요하니까 강좌 수 중에 어휘가 제일 많거든요. 40강 구성되어 있는데요. 다른 섹션보다 이 프로그램 전체 다 수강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먼저 공부할 부분이 사실은 어휘입니다. 우리 교재는 실제 시험 순서대로 청해, 그리고 또 문법, 어휘, 독해 순서로 나와 있지만 어휘를 모르면 듣기도 안 들리고요. 또 해석도 못하면 문법 문제도 못 풀고 당연히 해석이 안 되면 독해도 안 됩니다. 따라서 어휘부터 먼저 공부하시고 그리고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서 공부한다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우리의 목표 점수인 900, 또 900을 넘어서 950까지 나갈 수 있을 겁니다. 자, 어휘 수업 저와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I'll see you in class.